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지금 나온 곳 바람꽃 다육식물원에 나왔습니다. 바람꽃 다육식물원 어떤 곳인지 업체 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저희는 세종에서 한 17년간 다육식물 농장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17년간.
예.
그러면 그 노하우나 이런 비법들이 또 엄청나게 많으실 것 같은데 그 중에서도 주력 상품 뭐가 있나요?
예. 예. 다육식물 하면 뭐 일반 다육이가 있고 또 수입 다육이가 있고 또 이제 금 종류가 많이 있어요. 금 종류가 있고 창 종류가 있고 다 다육, 저희 같은 경우는 다육 금 전문 농장이에요.
예.
그리고 저희는 수출을 전체적으로 이제 매출의 80% 정도가 수출을 하고 있고.
아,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바람꽃 다육식물원이었군요.
예,
자, 그러면은 지금 바람꽃 다육식물원을 저희가 온라인 또는 오프라인으로 만날 수 있는 무언가가 있나요?
있죠. 저희 이제 이 해외 사이트는 이제 국내에 오픈은 하지 않고, 예, 해외에만 이제 전문적으로 이제 저희가 이제 어떠한 이제 노하우이기 때문에 그 사이트를 만들어서 그 국내보다는 해외에 이제 치중을 해서 저보다도 이제 우리 딸이 이제 우리 최민정이라고 이쁜 딸이 지금 그 운영을 하고 있어요.
네. 아, 네. 예. 네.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수출을 그동안에 한 매월 한 5, 6천 정도 했는데 전쟁 나고부터는 반 토막이 났어요.
아, 예, 예.
그래서
그러면 지금 온라인으로 판매를 하시는 거잖아요.
예,
그러면 어떻게 검색을 하면 되나요?
예. 바람꽃 다육식물원을 치시면 수없이 나와요.
네이버에다가. 아, 좋습니다.
예.
그러면 오프라인으로 혹시 찾아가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어떻게 안내하면 좋을까요?
세종시 금남면 계안 2길 18번지.
네.
그리고 바람꽃 다육식물원만 쳐도 쭉쭉 나옵니다.
아,
우리나라의 어떤 뭐 각종 유튜버들 뭐 이런 분들이 이제 와서 찍어가고 수시로 옵니다.
네. 아, 네.
수시로 와서 막 찍어가셔가지고 자기 유튜브에 이제 올리고 이제 이렇게 하기 때문에 하여튼 바람꽃 다육식물원만 치시면 뭐 검색이 쭉쭉 됩니다.
네. 네, 좋습니다. 여러분 유튜브 그리고 온라인 검색, 인터넷 검색으로도 바람꽃 다육식물원 하시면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저희가 이제 주력으로 지금은 이제 이 시민들의 어떤 정서 그리고 다육 매니아들의 그 다육이를 키울 수 있는 장소를 제공하기 위해서 keeping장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꼭. 아, 네네.
최신 시설로.
네.
예.
최신 시설로 운영하고 있는 캠핑장까지.
Keeping.
keeping장. 아, 이거 보관하실 수 있게.
예. 예, 본인들이 와서 키우고 또 놀다 가고 이제 거기서 이제 이렇게 여러 가지 즐길 거리를 찾아서 같이 이제 매니아들끼리 같이 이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예. 아, 바람꽃 다육식물원에서 보니까 정말 이 다육을 사랑하시는 분들을 모으는 어떤 또 그런 커뮤니티 역할까지 너무 잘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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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육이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서적으로 좋으신 분들이에요.
네. 예. 네. 아, 좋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바람꽃 다육식물원으로 오세요.
감사합니다.